아니, 태수 내려, 태수 내려. 태수 내려, 옳지, 태수 내려, 태수 내려.
태수 봐, 태수 봐, 태수 코너 있다. 아,
뭐야, 누구야?
아니, 근데 진짜니 계속 쓰고 있잖아.
아니, 누가 슛을 넣는 거냐고.
아, 난 또, 아, 웃겨.
나가, 형석.
들어가자마자 또 골 넣을 생각 있어? 던져야지.
라인아.
태수야! 태수야! 방금 미들을 써야 되는 거야. 어, 잘, 아, 잘했어, 잘했어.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수비해! 다시 수비해!
잘했어, 수비해. 수비하면 돼.
뒤에 봐야 돼, 뒤에 봐야 돼. 이거 일단 지난이 거야, 일단 지난이 거야.
형석이 올라. 슛 주지 마!
슛 주지 말라고!
뭔 소리야?
정신 진짜 못 차려.
너 지금 두 개나 쐈잖아.
형석아, 넓혀! 그냥 넓혀 있어! 나이스! 안에 줘야 돼, 돼.
어! 잘했다. 아, 쏴, 쏴.
아, 줘야 돼.
오, 잘했어!
우와!
야, 야, 웬일로 진환이가 골을 안 내렸지?
내 말이.
잘했네.
얘들아, 외곽만 주지 마!
손 들어, 손 들어.
일 번은 길게 나가라고!
진환이 거. 다음, 다음.
칠 번이랑 십일 번 완전 길게!
형석이.
길게 나가!
형석 다음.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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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길게 나가!
밑에.
잡아라!
주고, 뛰어!
뛰어줘, 뛰어줘, 뛰어줘! 해결해야 돼!
반대!
아, 공.
괜찮아, 괜찮아.
빵 쳐야지. 못 치게. 에이. 둘이 붙어있지 마! 진한 도영, 뭐해! 붙어있지 마! 받아줘야지!
야, 형석이가 저기 나가면 어떡해.
아!
누가 형석이 나가라고.
타임도 못 풀어, 지금.
야, 누가 형석이 저기 나가라고 했어.
태연 오빠가 나가. 공격 천천히 해, 천천히. 뭐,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던져. 나이스!
이십사 대 이십칠.
잘했어. 오빠, 오빠가 던져도 돼.
어.
오빠가 던져서 제가 리바운드해서 쏘는 게 더 나아.
맞아, 맞아. 슛 체크만 하면 돼. 슛 체크를 해서.
가운데 도혁이 와야지. 진환이 거. 다음, 패스. 땡겨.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좁혀, 좁혀, 나머지 좁혀!
다음, 패스. 다음, 진환이. 다음, help. 옳지.
아, 괜찮아!
나가. 역대. 빨리 가.
밀어!
역대.
형상이 돌아! 스윙, 스윙, 스윙! 주고, 주고, 주고. 다시 받아. 천천히, 천천히.
슛 봐, 슛 봐. 옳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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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박진아, 잘한다.
아, 어!
잘하는데?
야, 박진아 오늘 더 잘하네, 완도보다.
아유, 야, 오늘 에이스야.
그래, 없으면 안 돼.
어, 이겨내.
아파하지 마. 야, 진이야.
가자. 들어가야 될 것 같아.
가라. 성덕이가 있으니까 공격이 안 돼. 서비하지 말고 앉아.
아니, 빨리 가라. 연습 경기냐, 씨. <laughs> 앉아있어야지. 너 들어가기 싫어가지고 지금. 아, 괜찮아. 빨리 와! 뒤로 빨리 와!
두 개 다 못 넣었어?
어.
아, 저런.
돌려가!
언니 두 개 다 넣었으면 일 점 차야.
그래.
와!
누나 괜찮아. 그 패스겠다는 거 괜찮아.
다이어트 하나 넣었어?
너의 역할을 하고 나오라 했잖아.
그러니까.
왜 아무것도 안 했어?
좀 이따 다시 해보자.
기다려봐.
오케이. 괜찮아.
기다려봐, 해주시겠지.
슈체크!
아니야, 준이 오지 마!
슈체크 해야 돼!
진아! 아!
오, 괜찮으신가? 발목 돌아가시네.
이십오 맞아요? 응.
아, 동아리 많아. 아, 이제 십구 분이야.
구 점이야?
진아나 박스 해야 된다.
어, 키 엄청 크죠?
태수야 이십오 대 이십구야?
대박, 대박. 그니까. <laughs> 비밀병기 같아.
응, 대박.
이십오 대 이십구.
팀파울이야, 우리? 아니?
아니?
방금 십 점 제한했어?
그런가 봐. 내가 봤을 때는.
근데 이렇게 피하면서 던지고 안, 안 던진 거 같아.
왜 우리 파울 하나가 안 올라?
근데 저분이 동작을 안 하시잖아. 아니, 근데 안 올리셨잖아. 동작만 하고 안 올리셨잖아.
와, 이씨, 아, 넣는 줄, 넣는 줄.
슈체크, 슈체크!
아, help 옳지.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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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슈체크! 아, 파울이야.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태수야, 태수야, 우리는 작아서 끝나고 못 찍잖아.
세세 오자마,
자꾸 아래서 손 들어.
저희 팀 파울 두 개 아니에요?
이거 긁어. 쏘기 전에.
알았어.
계속. 계속 점프를 쏘잖아, 저 사람이. 쏘기, 쏘기 전에 긁어.
아니야, 우리가 안 올리면 좋을 거야.
박스 먼저 해야 돼.
얘들아, 잘하고 있어. 힘을 내.
완전 똑다.
그니까 너무 잘하는데?
잘하네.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해. 공격 천천히 하자, 공격 천천히.
걸어주면서 가, 진아야 걸어주면서 가.
다들 지쳤어.
안 되면 주고. 셋.
던져야지. 다음. 다음, 옳지, 던져. 오케이. 아!
리바운드, 리바운드 같이 해줘.
까비야, 괜찮아.
진아나 빨리 와야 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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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안에, 안에 누구야? 리바운드.
아니야, 아니야, 나가, 나가, 나가. 이거 나가야 돼.
뛰어야 돼.
네가 해도 돼, 네가 해도 돼.
와!
와!
박태수!
잘했어!
좋아!
수비 하나만 더 하자, 하나만.
세현 오빠 거야. 태수 내려오고. 하이 올라오면 진아니 거. 로우 진아니 거.
진아니까.
오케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나이스!
계속 힘드니까 천천히 해. 십사 초다, 여기.
이게 하프라인이 안 보여가지고.
응, 응. 내가 어디까지 기다려야 되는지 몰랐어, 나도.
하프라인에서는 그니까
그래서 안에 들어가야 돼.
안에서 하프 하프.
아니, 가운데만 흰색이고 여기는 파란색이네.
컷! 컷! 컷!
던져버려. 던져버려.
어머.
아, 오빠 아니야.
안 다치게.
다시 차분히! 다시 차분히! 다시 차분히! 천천히, 천천히! 더 돌려! 볼을 더 돌려! 센터에도 넣어줘!
나이스!
잘했어! 어우, 나 오펜스라고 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아니 저분이 수비를 아까부터 그렇게 하더라고.
나도.
세윤 오빠 슛 먼저 봐! 자기 슛 먼저!
<laughs> 그래서 힘내.
그래서 힘내자.
할 수 있어.
어. 박태수 멋있다.
이 대이야, 이 대이야.
이십이 분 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그치? 안으로
안 돼.
줘.
반대로 뛰자! 잘라!
응.
그치? 아, 길게 잘라야지. 어디까지 가?
가운데로 가야지. 어디로?
줘, 줘, 줘. 써야 돼.
던져야 돼.
점프슛 던져야 돼, 점프슛!
던져야 돼!
던져야 돼.
점프슛! 아, 점프슛 던지라고.
진아야, 너가 해야지.
야! 시간 안 봐? 시간을 누가 봐줘? 내가 봐줘?
수비 하나 막아, 막아, 막아. 괜찮아. 슛 체크 해줘야 돼, 슛 체크.
아.
태수 코너까지 가줘야 돼. 준이 거잖아.
계속 가. 계속 올라. 그냥 올라. 올라, 올라. 옳지. 그 다음. 올라. 그 다음.
슛 체크, 슛 체크, 슛 체크.
다음. 동혁이.
와, 키 개 커.
빨리 가. 빨리 나가. 빨리 접어. 패스.
패스라! 왜 안 띄워주냐? 천천히 해. 어.
누가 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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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머, 헉, 저기 찍혔나봐.
안 돼도요.
흰 색깔.
피나?
멍드는 거 아니야?
뭐 있는데 거기에
그니까.
타임이래.
저거 저기다 세워놔야 되나? 버스?
도혁 괜찮아?
너 왔어? 괜찮아?
괜찮아? 저기 찍혔지?
저기 찍힌 거야? 아니면 그 전에 부딪힌 거야?
저기에 찍혔대.
찍혔어. Hi hi.
어.
태연 오빠 가운데 무리하게 안 줘도 되니까 해서 외곽으로 가서 빼도 돼. 그냥 앞에. 어.
잘하고 있어.
파이팅. 어, 잘하고 있어 지금.
힘내.
닦아, 닦아.
잘하고 있어.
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잘하고 있어.
도혁아 다 넣을 거라고 믿어.
오빠, 오빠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시간 보면서 해야 돼.
걱정해.
얼마 안 남았다.
계속 힘내. 야, 안에 들어가서 먹지 마, 이놈의 새끼야. 지금 물 뚝뚝 흘리고 있네.
아니 몇 대 몇인지 안 보니까 너무 답답하고.
저기, 저기 건너편에 있어요. 이십칠 대 삼십사.
삼십육.
삼십육이야? 어.
어디?
어디
저기, 노랑 색깔, 주황 색깔 저기에 비쳐.
난 안 보여. 아, 그러네.
넣었어?
몰라. 아, 근데 생각보다 잘하고 있어.
어, 어.
어차피 우리 이길 생각 안 하고 온 거잖아. <laughs> 그니까.
아, 생각보다 너무 잘해주고 있어. 아이.
아야. 오, 오.
아, 까비, 까비.
아.
공 보면서 와라.
저 긴팔이 제 역할을 할 뻔했는데. 아니야, 준이 내려. 옳지. 이렇게 수비해야 돼.
슛체크, 슛체크.
슈테크.
리바, 슛체크야, 슛체크야, 슛체크야. 봐봐. 나가, 나가야 돼.
준이 안 돼.
영 점 오야.
그냥 보내주시지.
어.
영 점 오야!
야.
세현 오빠가 나가지 마.
세현 오빠다.
아, 오빠가 던져야지.
그리고 저걸 주면 안 되지.
태수야, 그냥 던져! 던져!
어, 괜찮아, 잘했어.
아.